내가 평생을 살아오면서 배운 고마움의 표현은 고맙습니다라는 따뜻한 말 한마디, 정이 담긴 작은 음료수 한 병이었지. 기계 화면에 뜨는 차가운 숫자 몇 개가 아니었다. 그런데 요즘 세상은 그 마음마저 돈으로 계산하라고 강요하는 것 같아 영 씁쓸하고 야속하기만 하다. 우리네 정이라는 것이 본디 그런 게 아니었는데 사람 사는 세상이 어쩌다 이렇게 낯설어져 버렸는지 모르겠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내가 올해 예순하고도 둘인데 살다 살다 별일을 다 본다 싶다가도 요즘 같아서는 정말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세상을 따라가기가 벅차다. 어제는 오랜만에 동네 아우들이랑 시내에 새로 생겼다는 찻집에나 가보자고 멋을 내고 나섰다. 우리 아들 녀석이 엄마 그런데 가면 스마트폰으로 주문해야 할지도 몰라 하길래 단단히 마음먹고 갔지. 아니나 다를까 찻집에 들어서니 멀대같이 키만 큰 기계가 떡하니 버티고 서서 우리를 맞더구나. 요즘은 이걸 키오스크라고 부른다지? 우리 같은 늙은이들은 화면 한번 들여다보려면 돋보기를 썼다 벗었다. 글씨는 또 왜 그리 작은지 한참을 실눈을 뜨고 봐야 했다. 뒤에 서 있는 젊은 사람들은 뭐가 그리 급한지 헛기침을 해대는 통에 마음이 더 조급해졌다. 옥신각신 끝에 겨우겨우 대추차 석잔을 고르고 계산을 하려고 보니 화면에 요상한 게 뜨는 게 아니겠니? 저희 직원들에게 힘이 되는 팁을 주세요. 그러면서 뭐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직접 입력 이런 선택지가 뜨는 거야. 옆에 있던 김 여사가 어머, 이게 무슨 소리야? 팁? 우리가 미국 사람들도 아니고 팁은 무슨 팁? 하고 역정을 내더라. 나도 황당하기는 마찬가지였다. 내가 내 손으로 기계를 눌러서 주문을 다 했는데 누구한테 팁을 주라는 건지. 찻잔을 내어주는 아가씨 얼굴 한번 본 게 전부인데 우리는 멋쩍어서 다음에라는 버튼이 있기에 겨우 그걸 누르고 계산을 마쳤다. 자리에 앉아서도 영 기분이 찜찜한 게 대추차 맛도 제대로 안 나는 것 같았다. 글쎄 말이야, 우리 딸애가 얼마 전에 서울 다녀오더니 그러더라고. 요즘 젊은 애들 가는 식당에서는 계산서에 팁을 선택하는 칸이 떡하니 있더래. 그것도 무슨 앱으로다가 영 퍼센트부터 이십오 퍼센트까지 고를 수 있다나 봐. 세상에 밥값의 사분의 일을 팁으로 내라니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여. 최 여사가 혀를 차며 말했다. 미용실에서도 머리 감겨주는 아가씨한테 따로 팁을 줘야 하냐고 묻는 화면이 뜨더란다. 이러다가는 동네 슈퍼에서 물건 하나 사고도 팁 내라고 할 판이야. 나는 그저 아이고 아이고 소리만 연신 내뱉었다. 내 평생 밥 사먹고 나서 팁이라는 걸 내본 기억이 없다. 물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 배달 온 젊은 총각이 안쓰러워서 고생 많다며 천 원짜리 한 장 손에 쥐어준 적은 있다. 명절 앞두고 단골 과일 가게에 들러 과일 한 상자 사고는 주인 할머니 드시라고 박카스 한 병 사다 드린 적도 있지. 그건 어디까지나 내 마음에서 우러나서 하는 정이고 인심이었다. 누가 달라고 해서 내라고 하니까 낸 돈이 아니었단 말이다. 그런데 요즘 세상은 그 정마저도 돈으로 계산을 하려고 드는 것 같아 씁쓸하다. 우리가 주는 돈에는 이미 차값, 밥값에 직원들 월급이며 가게 유지비까지 다 포함된 게 아니었나? 그걸로도 모자라서 팁까지 내라는 건 가게 주인이 직원들에게 줘야 할 돈을 손님들한테 떠넘기는 신보가 아니고 무엇이겠는가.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다 보니 얼마 전 뉴스에서 본 한국과 일본의 팁 문화 이야기가 떠올랐다. 일본도 우리처럼 본래 팁 같은 건 없던 나라인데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곳부터 슬금슬금 팁을 받기 시작해서 이제는 꽤 많은 가게가 동참하고 있다더라. 한 달 반 만에 팁으로 이백삼십만 원을 번 가게도 있다고 하니 주인 입장에서는 얼마나 솔깃하겠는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였다. 어떤 식당은 대놓고 서비스가 좋았다면 팁 오천 원을 달라고 써붙여놨다가 사람들이 하도 욕을 해서 떼어냈다고 하더라. 이런 팁 문화의 원조가 미국이라지? 미국 사는 내 동생한테 들어보면 거기는 정말 장난이 아니라고 한다. 밥값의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기본이고 웬만큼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팁을 안 주면 무례한 사람이 된다고 하더라. 원래는 좋은 서비스를 받으면 고마움의 표시로 주던 것이 어느새 직원들 월급의 일부가 되어버려서 안 주면 그 사람들이 생계를 꾸려나가기 힘든 구조가 되었다는 것이다. 우리가 그 미국을 따라가야 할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나라는 미국처럼 팁을 받아야만 최저임금을 넘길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지 않나? 나라에서 정해준 최저임금도 있고 사장들은 그에 맞춰 직원들 월급을 줘야 할 의무가 있는 것이다. 만약 이 팁이라는 것이 당연한 문화로 자리 잡게 되면 어떻게 될까? 상상만 해도 아찔하다. 팁을 주지 않으면 눈치를 봐야 하고 팁을 적게 내면 뒤에서 수군거릴까 걱정해야 할 것이다. 친절한 서비스를 받아도 아, 이 사람이 팁을 바라고 이렇게까지 하는구나 하는 생각에 순수한 고마움이 사라질지도 모른다. 찻집을 나서는데 쌀쌀한 바람이 옷깃을 여미게 했다. 씁쓸한 대추차의 뒷맛처럼 내 마음도 영 개운치가 않았다. 집에 돌아와 소파에 앉아 가만히 생각해본다. 나는 내 손주들이 살아갈 세상이 부디 이런 낯선 문화에 휘둘리지 않았으면 좋겠다. 정당하게 일한 사람은 정당한 대가를 받고 손님은 메뉴판에 적힌 가격만 마음 편히 낼 수 있는 세상. 고마움은 돈이 아닌 진심 어린 고맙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라는 말 한마디로도 충분히 전해지는 그런 세상. 내가 너무 낡은 생각을 하는 걸까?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사람의 마음을 감사의 표시를 돈으로 강요하는 것만큼 각박한 일은 없는 것 같다. 내일 아침에는 시장에 들러서 늘 좋은 물건을 골라주는 생선가게 총각에게 줄 귤이라도 몇 개 사가야겠다. 그 총각이 어머니 이런 걸 뭐라며 손사래를 치면서도 환하게 웃는 그 얼굴이 나는 계산기에 찍히는 팁이라는 글자보다 백 배, 천 배는 더 정겹고 소중하다. 부디 이 마음이 이 정이 사라지지 않는 세상이기를 간절히 바라본다.